성탄제 시작할게. 성탄제 무렵에 내리는 눈을 보면서 과거에 자기를 위해서 약을 구해오신 아버지를 생각하는 그런 작품이야. 어두운 방 안에 빨간 수풀이 피고, 어두운 방 안. 어두우면 색깔이 검은색이겠지, 그지? 검은색이고 빨간 수풀, 빨간색이지, 그지? 색채 대비야, 색채 대비. 방 안에 빨간 수풀이 피어 있는 거야. 외로이 늙으신 할머니가 애초로이 잦아드는 어린 목숨을 지키고 계시었다. 어린 목숨은 누구일까요? 어린 화자야. 지금 어른이 된 화자가 어린 시절을 생각하는 거야. 어린 목숨이라고 자신인데 객관화시켜서 얘기하고 있다. 이었고 눈속을, 이 눈속, 이 눈 세모할게. 눈속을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시었다. 이 눈은 눈이 오는 날 아버지가 약을 구하러 간 거야. 그러면 여기는 고난 시련이고 여기가 흰색이지, 그 흰색. 그리고 아버지가 약을 가지고 돌아오셨다. 아, 요 감탄사다. 감탄사를 사용하여 그럼 맞는 말이다. 아버지가 눈을 헤치고 따오신 그 붉은 산수의 열매. 자, 이게 아버지가 갖고 온 약이고, 아버지가 갖고 온 약이고, 자, 눈을 헤치고 가지고 온 약이니까 아버지의 희생적 사랑. 사랑이고, 여기 또 붉은 눈, 눈은 흰색, 붉은 산수는 빨간색. 그래서 색채 대비가 또 나타나 있고, 자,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 어린 짐승이래. 연약한 존재라는 거야. 연약함이고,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 서늘한 옷자락은 차가운 아버지가 밖에 나갔다가 눈속을 헤치고 산수 열매를 떠왔으니까 차갑겠지, 그지? 이게 촉각이고, 촉각적 심상이지. 차가움. 열로 상기한 볼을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 열로 상기한 것 뜨거움이지. 뜨거움. 그래서 여기는 냉온 대비, 냉온 감각의 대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촉각적 심상이 나타나 있고 이따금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의 밤이었는지 모른다. 왜 성탄제의 밤이라고 그럴까요? 아버지의 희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연결되기 때문이고 요까지 쭉 쫙 끝차 요까지가 자, 어린 시절 회상이야. 회상하고 있는 것이고 어느새 나도 그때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 이제 현재로 돌아온 거야. 여기는 과거지. 지금은 여기는 현재고. 옛것이라곤 찾아볼 길 없는 성탄제 가까운 도시에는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 반가운 그 옛날의 것 뭐야? 눈이지. 눈. 이 눈이 앞에는 눈길을 헤치고 아버지가 산수 열매를 따왔지, 그지? 그때 눈은 고난 시련이지만 여기 눈은 과거 회상의 매개체고 옆에 그림이 산수 열매야. 내리는데 서러운 30살 나의 이마에 서러운 30살 불은 왜 서럽다 그럴까? 서러운 30살. 옛것이라곤 찾아볼 길 없는 성탄제 가까운 도시지, 그지? 그래서 서러운 거야. 옛날의 희생과 사랑이 지금은 찾아보기 힘들다는 인식이고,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끼는 거. 눈이 자기 얼굴에 이렇게 이마에 딱 이렇게 닿는데 그때 내가 열로 상기되었을 때 아버지가 왔을 때 그 서늘함이 느껴진다는 거야. 어릴 때 느낀 감각이고 이게 그리움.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날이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있는 까닭일까? 자, 눈, 여기 산수 붉은 알날이 요거 뭐라고? 색채 대비라고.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있는 까닭일까? 자, 산수유 붉은색하고 산수유 붉은색과 혈액의 색채 유사성을 이용해서 아버지의 사랑이 화자의 마음과 기억 속에 남아있음을 강조하고 남아있는 까닭일까 해가지고 여운을 형성하고 있다. 자, 정리해 볼게. 자, 성탄제 무렵에 내리는 눈을 보며 과거를 회상했지. 과거에 아픈 자신을 위해 눈을 헤치고 산수 열매를 따오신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작품이고, 자, 자유시고 서정시고, 그리고 성격은 회상적이고 서정적이고, 그리고 주제는 아버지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화자의 정서와 태도를 보면, 자, 서러운 30살 나 이마에 부른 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 느끼는 것. 그리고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알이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 까닭일까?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있지. 아버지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있고, 그리고 눈은요, 과거는요, 약을 구해오기 위해 아버지가 겪었을 고난 시련이고, 현재는 과거 회상의 매개체, 회상의 매개체고, 그리고 자, 아버지의 사랑을 의미하는 소재는 산수유 열매고, 그리고 자, 과거 회상에서 현재로 시상이 전환되지. 시상 전환.
과거 회상에서 현재로. 색채 대비는 어두운 방안하고, 자, 빨간 숯불. 빨간은 시적 허용이기도 하다. 빨간인데 옆에 다시 적자. 자, 요게 시적 허용이고 빨간이지, 그지? 근데 빨간 했잖아, 그지? 시적 허용이다. 시에서 봐주는 거야. 좀 틀려도. 그게 시적 허용. 그리고 붉은 산수유 열매가, 자, 색채 대비 요, 뭐, 눈도 빠졌다, 눈. 그지? 그리고 감각 대비는 서늘한 옷자락, 차가움. 그리고 열로 상기한 볼은 따뜻함. 촉각의 대비, 냉온 감각의 대비라고 했지. 대비가 나타나 있다. 자, 여기까지고 수고했고 문제 풀어보자.